안녕하세요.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봄내음이 입안에 가득 퍼지고 입맛이 확 살아나는 달래 장아찌를 해볼게요. 달래 이제 손질을 좀 해볼게요. 요 달래 양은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뭐 사백 그램 정도 돼도 상관없습니다. 삼백오십 그램보다 조금 더 작아도 상관없어요. 이 수염 자체는 굉장히 깨끗하게 다 손질이 되어 나와 있어요. 근데 뭘 손질하냐면 이제 요게 좀 지저분한 상태인데 깨끗한 달래는 손질 안 하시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근데 간혹가다 이렇게 조금 꺼먹틱틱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요거 양파 껍질 빼듯이 이렇게 한 꺼풀 벗겨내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요. 겉에 흙뿌리 요것도 손톱을 살짝 떼내시면 돼요. 자, 이제 달래를 손질을 다 했어요. 씻을 때 한 방향으로 이렇게 달래 대가리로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껍질이 아주 잘 떨어지죠.
그럼 손질할 때도 한 방향으로 놔야
예, 그냥 이렇게 뭉텅이로 쓱쓱쓱쓱 손질해 갖고 한 방향으로 놔야지 이렇게 섞여져 있으면은 닦기가 힘들어요. 이제 제가 서너 번 깨끗하게 닦아서 물기를 착착 해갖고 물기를 빼놨습니다. 이 장아찌에는 매콤한 게 들어가면 또 맛있어요. 그래서 청양고추 두 개, 홍고추 하나 제가 썰어놨습니다. 장아찌 절임장을 끓여 볼게요. 물 한 컵입니다. 이백 밀리리터예요. 설탕 한 컵이에요. 양조간장은 삼분의 이 컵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꽃소금 반 큰술 넣을게요. 꽃소금이 좀 들어가면 간장만 넣는 것보다는 좀 깔끔한 맛이 나요. 그래서 팔팔 끓여줄게요. 막 이렇게 막 끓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때 불을 아주 약하게 줄여 넣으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확 끓어 넘쳐요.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끓이지 말고 한 일 분 동안 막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간장이 끓이면 맛있는 맛이 나요. 그래서 조금 일 분이라도 끓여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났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식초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세게 해주세요. 그리고 식초 넣고서는 막 진짜 끓으려고 그러면 바로 끄셔야 돼요. 그래야지 식초 맛이 안 날아가요. 산뜻한 맛이 있어요. 자, 끌게요. 요거는 잠시만 식혀둘게요. 오랫동안 식히지 않을 거예요. 유리 절임 용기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달래를 바로 넣어주세요. 이게 조금 짱나 싶죠? 절임장을 보면 숨이 푹 죽으니까 상관없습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같이 넣을게요.
이렇게 보시나요? 이렇게 하면은 살짝 김이 나죠. 한 김 정도 나는 거예요. 그거를 바로 부셔야지 달래 그 대가리 있는 부분이 아삭아삭합니다. 저도 요새 해 먹었거든요. 이걸 왜 진작 안 해 먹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 달래향이 이 절임장하고 얼마나 잘 어우러지는지 지금 보면 이게 안 잠긴 것 같죠? 절임장이 부족한 것 같죠? 한 시간만 있으면 이게 푹 들어가서 절임장이 과하지 않고 딱 좋습니다. 이게 또 다 드시고 나면 또 국물이 좀 남아요. 근데 이 국물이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양파를 잘라 갖고 양파장을 하시든가 아니면 고추를 넣어서 고추장 하셔, 하셔도 맛있어요. 근데 장아찌 다음에 또 하실 때는 이 절임물을 꼭 한번 끓여서 하세요. 이 장아찌는 보관 방법도 궁금하시죠? 한 서너 시간 정도 지나면은 약간 매콤한 기는 있지만 그냥 드셔도 맛있고요. 또 하루 동안 실온에 보관하신 다음에 냉장고 보관해서 드시면 아주 또 맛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